화이트톤의 깔끔한 패키지 박스 디자인. 모즈스웨덴 제품은 고유 넘버를 붙이더라고요. 이 제품은 삼십 번입니다. 생각보다 그리 크지 않은 박스에 구성품이 잘도 수납되어 있네요. 그라인더 hopper 오른쪽에 tamper 거치대와 컵 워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Bluish green 컬러와 반짝이는 스테인리스 매칭이 정말 예쁘네요. 사이즈와 무게가 가정용 홈카페 사이즈로 딱 좋습니다. 인테리어 소품 같은 정말 예쁜 디자인의 에스프레소 머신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제품은 가정용 반자동 에스프레소머신 모즈스웨덴 디엠씨 일삼공공 모델입니다. 십 년 넘게 손으로 이렇게 하던 사람이 장비를 알아버렸네요. 모즈스웨덴은 디자이너가 만든 회사입니다. 예, 이름처럼 북유럽 감성의 디자인이 특징이죠. 개인적으로 먼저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고 있어서 이 브랜드가 친숙한 편입니다. 디엠씨 일삼공공은 올인원 머신으로 그라인더가 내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홈카페용으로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인데요. 성능 좋은 본체뿐만 아니라 이게 묵직한 스테인리스 포터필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페에서 사용하는 업소용 오십팔 밀리미터 포터필터를 사용합니다. 거기에 바스켓도 single wall 바스켓이고요. 싱글, 더블. 그리고 퀄리티 좋은 스테인리스 tamper, 그리고 커피가루를 막아주는 자석 달린 dosing ring, 스테인리스 밀크 pitcher까지. 안쪽에 눈금이 있어서 원하는 만큼의 밀크를 넣고 스팀을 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라인더 그리고 기타 도구들까지 모두 구성이 같이 되어 있어서 구매 비용을 상당히 세이브를 해주죠. 비슷한 급의 다른 브랜드의 머신을 구매하는 경우 그라인더랑 다른 구-, 도구들까지 같이 구매를 해야 돼서 백만 원 이상 훌쩍 넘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 제품은 팔십구만 원에서 쌉가성비.
압력으로 추출하는 제품이다 보니 성능이 아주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먼저 디자인이, 디자인에서 혹하게 되죠. 예, 컬러는 bluish green과 아이보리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컬러가 bluish green인데 색깔 깔쌈하죠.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커다란 디스플레이, 그리고 유아이도 아주 직관적으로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몇 번 조작으로 그라인더 사용, 커피 추출, 스팀까지 끝낼 수 있습니다. 자세한 메뉴 설명은 뒤쪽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인데, 분리되는 물받이, 그리고 커피가루 받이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아주 청소가 편하죠. 직접 사용을 해보니 커피를 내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중요한 포인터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descale 모드를 지원해서 버튼 조작만으로 에스프레소 관과 그리고 스팀 노즐까지 모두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홈카페를 위한 커피 머신이다 보니 그라인더 일체형이라는 것은 아주 가성비가 좋죠. 네, 내장되어 있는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별로 기대를 안 하게 되는데, 이 제품의 그라인더는 상당히 음, 괜찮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열 때문에 많은 양의 원두를 미리 넣어놓고 사용하는 거는 피하는 게 좋겠죠. 요즘 출시되는 커피 머신들이 예열이 빠르죠. 이 제품도 상당히 빠릅니다. 원두 준비하고 컵 준비하다 보면 예열이 끝나있죠. 그리고 세팅된 출력 값으로 안정적으로 부드럽게 서서히 올리면서 추출해줘서 부담감 없이 에스프레소를 내릴 수 있습니다. 따로 설명은 없지만 추출 후 남은 압력을 별도의 밸브로 스무스하게 피식하고 빼줍니다. 추출 부분과 스팀 부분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게 three-way 밸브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룹 헤더와 스팀 노즐까지 모두 솔레노이드 밸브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동으로 조절을 해준다는 거죠. 그럼 커피 맛을 한번 봐야겠죠. 음.
예열하는 동안 전원 버튼이 점등됩니다. 온도, 그라인딩 시간, 추출 용량, 샷 선택까지.
그라인딩 시간을 조절해 원두의 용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에스프레소 온도, 추출 용량도 미세 조절할 수 있습니다. 메뉴로 들어가면 온수 추출, 스팀, 수동 그라인딩을 할 수 있습니다. 이천삼백 밀리리터 대용량 물탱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단골샵에서 브랜딩해 로스팅한 원두를 가지고 왔습니다. 호퍼에 바로 사용할 만큼만 원두를 채워 넣습니다. 호퍼를 돌려 분쇄 정도를 조절합니다. 삼에서 오 사이가 좋더군요. 빈 바스켓으로 포터필터와 그룹 헤드를 먼저 예열해줍니다. 그라인더 및 온도, 용량 등을 세팅해놓고 원두 분쇄 시작! 설정된 시간에 맞춰 자동으로 정지됩니다. 기본으로 제공된 바스켓은 좀 작은 것 같더라고요. 기본 설정값보다 이에서 삼 초 정도 빼서 분쇄하니 딱 좋더군요. 십 년 넘게 핸드드립만 주로 해와서 tamping하는 것이 어색하네요. 에스프레소를 추출합니다. 방금 들으셨나요? 남은 압력이 자동으로 빠집니다. 살짝 텀이 있었지만 크레마 양도 좋고 질감도 좋네요. 아메리카노 만들 때 필요한 온수를 스팀 노즐을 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스팀 노즐 청소도 해볼 겸 스팀이 잘 뽑히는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원래는 이런 타입의 거품기를 사용했는데요. 이제는 모즈스웨덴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으로 스팀을 뽑을 수 있어 편하네요. 스팀 구멍이 하나라서 걱정을 했는데 괜찮더라고요. 쫀쫀하게 거품 잘 나왔습니다. 저는 라떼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가족들이 좋아해서 간혹 만들었었는데 늘 우유 거품이 아쉬웠죠. 이젠 퍼펙트합니다. 얼죽아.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이제 눈 감고 만들 수 있네요. 십 년 핸드드립 청산! 모즈스웨덴 올인원 에스프레소머신 덕분에 홈카페가 완성!